안녕하세요. 림스카이 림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항공사 시니어리티에 관련한 내용과 함께 어떻게 하면 여초 집단에서 우리가 조금 더 슬기롭고 그리고 지혜롭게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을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참고로 저는 여고, 여대, 대한항공 승무원까지 10년 넘게 여자 속에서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누구보다 여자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비행할 때에는 시니어리티 때문에 힘들거나 괴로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생 막내 때 어리버리해서 일을 잘 못할 때는 혼나기도 했지만, 그게 아니라 정말 직장 내에서 위계라던가 군기 이런 시니어리티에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항공사 시니어리티 하면은 정말 거의 괴담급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해외 스테이션에서 호텔방을 같이 쓰는데 선배가 스타킹을 빨아오라고 시켰다던가, 아니면은 해외에서 진짜 밥 셔틀을 시켰다라던가, 이런 얘기들이 정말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근데 정말로 제가 비행할 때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무리한 요구는 진짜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고, 그리고 제가 선배가 되었을 때에도 당연히 제가 후배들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제 주변에 있는 승무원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더라도 진짜 천사같이 되게 착하고 배려심 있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정말 비행할 때 즐겁게 재미있게 했었고 지금까지도 되게 친하게 지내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블랙이라고 불리우는 약간 뭐랄까 그 정상 범주에서 이렇게 약간 벗어나는 분들이 팀에서 간혹 한 명 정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피해 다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왜 유독 승무원이라는 집단에서 시니어리티에 대한 소문이 많고 다른 집단과 조금 비교를 해봤을 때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이러한 시니어리티 문화가 왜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져봤습니다. 먼저 소문에 관한 것은 그 승무원이라는 집단은 아무래도 여초 집단이고 폐쇄적이다 보니까 그 속에서 소문이 굉장히 빠르게 잘 돌아요. 근데 원래 나쁜 소문이나 이상한 소문은 굉장히 빠르게 돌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자꾸 외부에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블랙 1, 2%의 정말 소수 선배들의 이상한 이야기들이 일반화되어서 비춰지거나 아니면 확대 해석되어서 좀 보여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소문을 들을 때는 실제보다는 MSG가 살짝 첨가되어서 좀 부풀려졌다, 확대 재해석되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 집단에 비해서 시니어리티의 강도가 조금 심한 것은 아무래도 안전에 관련한 책임감 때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간호사의 태움 문화에 대해서도 들어본 적이 있으시죠? 간호사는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한치의 실수도 허용이 되지 않잖아요. 승무원도 업무 공간이 하늘을 날고 있는 비행기 아니고, 그리고 안전에 관련해서는 정말 완벽한 준비와 그리고 지시, 그리고 단 한 번의 어떤 방심도 허용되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배 입장에서는 후배들이 일할 때 너무 긴장감이 없거나 술렁술렁 일처리를 한다면 그것에 관련하여서는 진짜 좀 엄하게 혼을 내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깬다고 하죠. <laughs> 근데 이게 업무의 연장선상에서 행하는 거라면 당연히 받아들일 수는 있겠지만, 업무와 무관한 걸로 후배를 깨거나 혼내는 것은 우리가 문제의식을 가지고 좀 바라볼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흉흉한 소문처럼 스타킹을 빨아오라거나 하는 그런 선배들은 없으니까 이 부분은 너무 염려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로 항공사에서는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문화와 분위기가 있는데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겠죠. 어떻게 하면 내가 여자들 속에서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언니들의 마음을 얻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회사 문화와 분위기에 빠르게 적응을 하라라는 건데요. 대한항공에서는 언니 문화가 있어요. 회사에 들어가면은 나이에 상관없이 선배들을 언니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선배, 언니들에게 내가 먼저 싹싹하게 다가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공감과 리액션인데요. 함께 여럿이 이렇게 있는 자리라면 막내가 나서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언니들, 선배들의 말에 웃으면서 잘 공감해주고 리액션 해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합니다. 그리고 사무장님이 좀 재미없는 그런 농담을 하더라도 크게 진짜 웃어주고 막 호응해주고 이런 거면 정말 반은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 선배랑 둘이 있어야 될 때 어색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내가 먼저 말을 붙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막내 때 언니들에게 많이 했던 말은 이런 거죠. 언니 립스틱 색깔 너무 예뻐요. 뭐 쓰세요? 이런 거라던가, 언니 피부 너무 좋아요. 관리 뭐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진짜 승무원들은 거기에서 화장품 강의를 열어줄 정도로 그 정보 공유에 적극적입니다. <laughs> 그러니 정말 아주 사소한 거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공통의 관심사를 찾아서 입을 떼고 뭔가 대화의 물꼬를 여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정말 언니들 말에 리액션만 잘해주면 됩니다. 우와, 대박! 최고! 이런 것만 잘해도 여러분들 오늘 비행은 아주 편할 겁니다. 두 번째는 일머리를 기르셔야 하겠습니다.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showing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막내 때는 일을 누구나 잘 못하죠. 하지만 선배가 되고 나니까 막내가 일을 잘 못하더라도 눈을 반짝이면서 무언가 배우려고 질문을 하면은 정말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어 하지, 거기다 대고 너는 왜 이것도 모르니 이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내 때에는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 이 말을 입에 붙이고 살면 좋아요. 실제 제가 비행할 때 우리 팀 막내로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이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처음에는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사회생활을 얼마나 잘하셨냐면 제가 이렇게 무엇라도 하나 이렇게 들으려면은 어디선가 나타나서 선배님 제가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달려오곤 했어요. 하도 이 말을 많이 해서 나중에는 별명이 제가 하겠습니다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진짜 우리 팀에서 막내로서 예쁨을 받으면서 되게 즐겁게 잘 비행을 하였습니다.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일단 showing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소처럼 우직하게 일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입으로 여러분들 말하면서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선배가 혜림씨 스낵 서비스 나갈 건데 세팅 좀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한다면 그냥 네 하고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제가 피자 히팅하고 주스 세팅해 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상황 보고를 하면서 입으로도 같이 일을 하셔야 합니다. 선배는 그래야지 내가 일을 잘 한다라고 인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행동을 좀 입으로도 한번 같이 말을 해주면서 showing을 하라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원래 일 잘하는 사람은 못 건드립니다. <laughs> 건드릴 게 없는 거죠. 그래서 막내 때부터 좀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일머리를 길러주는 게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입니다. 남의 말을 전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모든 사회생활을 할 때 당연히 조심해야 될 부분인데, 아무래도 워낙에 말도 많고 소문도 많은 집단이다 보니까 그냥 오늘 들은 얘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좀 흘려 보내셔야 합니다. 정말 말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오늘 이 비행에서 별 생각 없이 했던 얘기가 다음날 뉴욕에 있는 사무장님의 귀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떠한 뒷얘기를 들을 수는 있지만 그거를 내 선에서 딱 끝내달라는 말씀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다른 팀 가서 비행할 때 누구 사무장님이 어떻다더라 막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거나, 내가 스피커 역할을 하게 되면은 자신의 평판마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식이든 뭐 뒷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그냥 그거를 듣고 뭐 동조할 필요도 굳이 없고 거기서 끝내면 사실은 큰 탈은 없을 겁니다. 물론 내가 진짜 친하고 긴밀하게 지내는 동기들이나 팀원들 몇 명 있죠. 그런 사람들과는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할 수도 있겠지만, 사회생활을 하는 팀 내에서나 비행을 하실 때는 항상 말조심을 해야 한다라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평소 승무원 집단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셨던 시니어리티 문화와 그리고 여초 집단에서 슬기롭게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비행을 하시게 된다면 현명하고 지혜로운 처신으로 예쁨 받는 막내가 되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